성부와 성자와 성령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원한 하루 가운데, 영원한 날 가운데 하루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열어서 저희들에게 필요한 말씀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호세아 11장 보겠습니다. 구약 1266페이지 전후입니다. 구약 1266페이지 전후 우리 호세아 11장 보겠습니다. 우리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읽어두세요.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거늘 선지자들이 저희를 부를수록 저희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을지라도 내가 저희를 고치는 줄을 저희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저희를 이끌었고 저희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저희 앞에 먹을 것을 두었었노라. 저희가 애굽 땅으로 다시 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칼이 저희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뜨려 없이 하리니 이는 저희의 계책을 인함이니라. 내 백성이 결심하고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저희를 불러 위에 계신 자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네 속에서 돌아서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발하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사람이 아니요 하나님임이라. 나는 네 가운데 거하는 거룩한 자니 진노함으로 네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저희가 사자처럼 소리를 발하시는 여호와를 좇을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발하시면 자손들이 서편에서부터 떨며 오되 저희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저희로 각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에브라임은 거짓으로 이스라엘 족속은 궤휼로 나를 에워쌌고 유다는 하나님 곧 신실하시고 거룩하신 자에게 대하여 정함이 없도다.
이스라엘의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거늘. 네, 옛적 얘기를 하시죠. 지금 옛적 얘기를 지금 하시는 겁니다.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거늘. 네, 출애굽 당시에 그 옛적 얘기를 지금 꺼내십니다. 선지자들이 저희를 부를수록 저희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나올 수 없는 애굽 땅에서 하나님께서 그 긍휼로 불러내었거늘 또 선지자들을 붙여서 말씀을 전해도 저희가 거리를 두고 우상에게 가까이 갔다 이거예요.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을지라도 내가 저희를 고치는 줄을 저희가 알지 못하였도다. 그 걸음을 인도하고 그들을 끌어안고 그들을 사랑해도 자기들의 그 숱한 문제거리를 해결하는 줄을 알지 못한다 이거예요. 많은 적의 침략과 그런 것들을 다 막아줘도 알지 못한다 이거예요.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저희를 이끌었고, 뭐 사람의 줄 그러면 뭐 이제 짐승을 이끌 때 이제 멍에 그 소의 멍에를 통해서 이렇게 그 짐승 소의 멍에나 또는 뭐 당나귀나 뭐 다 기타 등등 동물들은 다 줄을 매잖아요. 자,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줄로 저희를 이끌었고 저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저희 앞에 먹을 것을 두었었노라. 네, 그들에게 자유를 주고 또 먹을 것을 주었다 이거예요. 양식을 해결해 줬다는 거죠. 자, 우리 호세아 11장 계속 보고 있습니다. 구약 1266페이지 전후. 네, 지금 아프리카 쪽으로는 세 분이 들어와 계시는데 정확히는 한 분인지 세 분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은혜의 시간 되기 바랍니다. 자, 우리 호세아 11장 우리 5절 계속 보겠습니다. 구약 1266페이지 전후입니다. 저희가 애굽 땅으로 다시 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애굽 땅으로 다시 가지도 못할 텐데 하나님께로 이렇게 돌아오기를 싫어한대요. 어떤 그 하나님과의 마찰이 있을 때 돌아와야 되는데 돌아오기를 싫어한대요. 결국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임금이 된다는 것은 앗수르로 포로로 끌려가 종살이를 할 거란 얘기예요. 결국 앗수르에 망하죠. 칼이 저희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뜨려 없이 하리니 이는 저희의 계책을 인함이니라. 저희의 계책이라는 것은 이제 그 앗수르 또는 애굽을 의지하는 그들의 잔꾀를 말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앗수르, 그러니까 사람을 앗수르, 애굽, 사람을 의지하는 그 잔꾀 때문에 결국 망한다 이거예요. 망한다. 네, 한국도 똑같아요. 한국 교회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 잔꾀를 부리게 되면 같이 망하는 거예요. 정말. 내 백성이 결심하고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저희를 불러 위에 계신 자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네, 이 일어난다는 것은 영적으로 일어난다는 거니까 회개한다고 볼 수 있겠죠. 회개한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그러면서 이제 8절에 하나님의 탄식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탄식. 그리고 긍휼이 불붙는 긍휼로 가득 찬 하나님의 마음이 이제 쏟아 부어지는데, 이제 이런 면에서 이제 참 우리 하나님은 인자가 한이 없으신 것 같아요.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이 아드마랑 이 스보임은 소돔과 고모라가 망할 때 같이 망한 이 지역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아드마같이 또는 스보임같이라는 것은 소돔과 고모라처럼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죄악의 그 지역을 말하는데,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놓을 수 없다는 거죠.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놓을 수 없다는 거예요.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아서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이 긍휼은 불쌍히 여기는 거죠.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뭐 적당히 불쌍히 여기는 게 아니라 뭐 한이 없을 만큼 우리가 누군가를 불쌍히 여기는 게 긍휼입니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발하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사람이 아니요 하나님임이라. 네, 하나님이시니까, 우리 하나님이시니까 아들을 내어놓으시고 우리를 건지셨겠죠. 나는 내 가운데 거하는 거룩한 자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인내하시기를 정말 한이 없을 만큼 참고 또 참으시는 것 같아요. 저희가 사자처럼 소리를 발하시는 여호와를 쫓을 것이라. 네, 새끼 사자를 부르는 사자의 소리처럼 소리를 말하는 것 같아요. 제가 사자처럼 소리를 발하시는 여호와를 쫓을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발하시면 자손이 서편에서부터 떨며오되. 여기서 이제 서편은 지중해 연안 또는 섬들로 이루어진 그런 지역을 말합니다. 저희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오리니, 이유는 뭐죠? 하나님께서 사자처럼 소리를 발하시면, 부르시면 합니다. 그들을 부르시면 서편에서 또 애굽에서부터 앗수르에서부터 올 거라 이거예요. 내가 저희로 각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네, 인내하시고 또 참으시면서 그들이 거할 거처까지 주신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그 뭐랄까요? 여기 이제 새나 이제 비둘기가 나오는데, 보통 새들과 이 비둘기는요, 자기 둥지로 돌아갈 때는 지체하지 않고 아주 빨리 간답니다. 그런 습성이 있대요, 새들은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속히 돌아오는 이스라엘을 새나 비둘기로 지금 비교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절입니다. 에브라임은 거짓으로, 근데 이제 이렇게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의 거처까지 이렇게 마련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자비와 인자와 긍휼이 있는데, 12절에 보면 이제 주님이 이들의 마음은, 이스라엘의 마음은 또는 유다의 마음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에브라임은 거짓으로, 이스라엘 족속은 궤휼로 나를 에워쌌고 유다는 하나님과 신실하시고 거룩하신 자에게 대하여 정함이 없도다. 이렇게 품으시고 이렇게 긍휼히 여기시는데도 여전히 이스라엘 민족들과 또 남유다 사람들은 이렇게 정함이 하나님께 마음이 고정되어 있지 않다 이거예요. 그래서 저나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정함이 있는, 하나님께로만 마음이 가는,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우선시하고 우리 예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 되는, 그렇잖아요. 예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 안 되면 가짜잖아요. 가짜. 길가라는 마음을 가진 신자잖아요. 이게 신자. 돌밭, 그리고 가시떨기의 마음을 가진, 특히 이제 길가라는 것은 이제 아예 거듭나지도 않은 자들이고, 그죠? 거듭나지도 않은 자들이고, 그 돌밭과 가시떨기는 거듭난 건 맞아요. 거듭난 건 맞는데, 어떤 어려움이 오면 배반하고 배신하고, 또 가시떨기 같은 경우는 이제 열매가 없는 것. 그러니까 이제 돌밭 같은 경우는 이제 믿기는 믿는데, 제대로 뿌리가 내리지 않은 자들. 그러니까 이제 그 신앙이 밑바닥인 자들이에요. 가시떨기는 믿긴 믿어요. 믿긴 믿는데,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 아닌 거예요. 돌밭, 그 길가는 거듭나지도 않았고, 아예 생명이 없어요. 돌밭은 거듭나긴 거듭났는데, 완전히 밑바닥 신앙이에요. 그 세 번째, 이 가시떨기는 거듭났는데 주님의 내 삶의 주인이 아니에요. 그리고 마지막 이 옥토는요, 좋은 땅은 열매가 있는 거예요. 열매라는 건 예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님이 이렇게 기다리시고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긍휼히 여기시고 참으시고 또 우리의 거처를 또 예비하시는 분이신데, 우리가 에브라임처럼 또는 유다처럼 우리가 정함이 없다면 우리도 똑같이 돌밭이나 가시떨기의 마음을 소유한 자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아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